안녕하세요. 함께하는 부동산 채널입니다. 요즘 깡통 전세다, 전세 사기다, 빌라 사기다 이런 얘기가 계속해서 나오면서 전세로 들어가기가 불안하기도 해서 그냥 월세로 하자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그래서 요즘은 전세 계약할 때 집주인들의 국세 지방세 완납증명서를 요구하는 사례가 더 많아졌고, 집주인들도 이제는 조금은 당연시되는 현상이기도 하죠. 지금은 전세가 잘 안 나가니까 집주인한테 요구를 하면 그래도 잘 가져오는 분위기인데, 전세가 없고 귀한 시기에도 이게 정착될지는 살짝 걱정이 되기도 해요. 그런데 임차인 입장에서는 혹시 집주인의 세금 체납이 많으면 내 전세금 보호가 안 될 수 있으니까 불안해서 계약하는 걸 꺼려 하니까 임대인분들도 입장을 좀 바꿔서 생각해 보시고 조금 귀찮더라도 서류를 잘 챙겨 주시면 좋을 것 같죠. 그래서 오늘은 이 국세 지방세 완납증명서를 간단하게 발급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여러분은 이 국세 지방세 완납증명서 어디서 발급받으시나요? 아직도 세무서나 구청, 동주민센터에 가셔서 발급을 하시는 분이 계신가요? 오늘은 인터넷으로 회원 가입을 안 해도 또 공인인증서가 없어도 본인 명의의 핸드폰만 있으면 언제라도 발급이 가능한 방법을 설명드릴 테니까 잘 따라와 보세요. 먼저 정부 이십사라는 사이트에서 발급을 하시는데요. 네이버에서 정부 이십사 사이트에 들어가면 이렇게 자주 찾는 서비스를 보면 지방세 납세증명이 있고 여기는 국세 납세증명이에요. 이 국세 완납증명은 이 정부 이십사에서 발급을 받으셔도 되고 국세청 홈택스에서 직접 발급을 받으셔도 돼요. 그럼 오늘은 이 지방세 납세증명 발급하는 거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이 지방세 납세증명을 누르시고 여기에 발급을 누르시면 여기에 회원으로 신청할 거냐 비회원으로 신청할 거냐 라는 것이 나오죠. 이 회원으로 신청하기는 회원 가입을 해야 되니까 오늘은 비회원으로 신청하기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여기에 이제 동의하기를 누르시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신청 정보를 입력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제 이름 입력을 하고요. 그 다음에 주민번호하고 밑에 있는 이 보안 문자 보안 문자 입력을 하고 확인을 누르시면 이렇게 지방세 납세증명 신청 화면이 뜨는데요. 이 빨간색으로 표시된 것은 필수 입력 사항이니까 다 입력을 해주셔야 되겠죠. 이게 사업자 구분은 여기가 개인인지 법인인지 저는 오늘 개인으로 발급을 할 거니까 이렇게 표시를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주소를 입력을 해야 되겠죠. 주소, 제가 주소 입력을 해 볼게요. 이렇게 상세 주소까지 입력을 하고 제 전화번호도 입력을 하고 입력을 하고 증명서 사용 목적에는 어, 대금 수령 아니고 어, 그 밖의 목적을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밑에다가 부동산 거래라고 쓰시면 돼요. 이렇게 쓰시고 여기다가 수령 방법은 온라인으로 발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온라인 발급을 어, 선택을 하시고 밑에서 민원 신청하기 한번 누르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간편 인증으로 인증을 할 거냐, 그 다음에 인증서로 인증을 할 거냐 라는 창이 뜨는데, 이때 어, 공인인증서가 있으면 이 인증서를 누르시고, 오늘은 제가 간편 인증으로 한번 해볼게요. 공인인증서 없고 간편 인증을 누르면 여기에 이제 인증서, 간편 인증서가 뜨는데, 우리 보통 카카오톡 많이 사용을 하죠. 그래서 오늘은 카카오톡을 한번 눌러 볼게요. 카카오톡을 누르고 여기에다가 입력을 해야 되겠죠. 다 입력을 하시고 다 인증 요청을 하면 돼요. 그러면 인증을 진행해 주세요. 입력하신 휴대폰으로 인증 요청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제가 이제 휴대폰으로 인증을 한번 해볼게요. 제가 휴대폰으로 인증을 했어요. 그리고 나면 인증 완료를 누르면 돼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 화면이에요. 이렇게 처리 완료가 뜨고 문서를 출력할 수 있는 게 뜨죠. 그러면 여기를 클릭을 해서 문서를 출력을 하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처음 하시는 분들은 조금은 어려울 수 있는데 천천히 따라해 보시면 어렵지 않으니까 이제부터 국세 지방세 완납증명 번거롭게 세무서나 구청으로 가지 마시고 인터넷으로 발급을 해보시고, 이것도 어렵다 하시면 전세계약하러 가셔서 부동산 소장님에게 발급해 달라고 하면 그 자리에서 친절하게 해줄 수도 있고, 삼월부터는 계약 시에 주인의 동의를 받아서 부동산에서 무료로 신용정보조회도 가능하니까 활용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